이런 게 있잖아요. 내 법원 직원이 왔는데 내가 화장실을 가갖고 아침 비워놨어. 그러니까 법원 직원이 이렇게 아, 아무 점유관계가 없음 써갖고 갔어요. 근데 내가 화장실 갔다는 걸 증명해야 되는 건 그 사람의 입장이에요. 근데 그게 만만치 않을 거야. 게다가 법원은 한 차례만 나오는 게 아니라 수차례 방문합니다. 그때마다 화장실 갔다는 것도 좀 이상할 거예요. 자, 또 질문 있나요?
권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하면은
공사한 입장에서 경매를 시청하고 싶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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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사를.
자, 좀 어려, 어렵다 그래야 되나? 제가 유치권자에게 의뢰를 받아서 경매를 넣고 진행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중에 아, 내가 건물을 지었는데 돈을 못 받았어요. 이러면 제가 적극적으로 상담을 해드려야죠. 어떻게 돈을 받아야 될지. 자, 땅이 있고 건물이 있는데 이건 아직 등기가 안 나온 상태입니다. 이 건물을 짓는데 십억이 들었는데 십억 전부가 우리가 드렸다고, 우리라고 할게요. 근데 이제 공사대금 십억을 받아야 되는데 이 십억을 이제 어떻게 받아야 되느냐 이거예요. 그럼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뭐예요? 부동산 가격. 우리 시세 파악하죠? 가격을 조사하셔야죠. 요게 십억. 요게 만약에 준공이 나거나 등기가 나면 요것도 십억. 그럼 내가 받아야 될 십억보다 훨씬 넘죠? 그러면 유치권을 하기 전에 그 토지와 건물에 어떤 권리관계가 있는지 깨끗해. 그럼 지금이라도 빨리 경매, 에, 땅에다가 가압류 걸고 경매 넣어버려야죠. 유치권 할 게 아니라. 유치권 복잡합니다. 이해 가셨죠? 여러분이 돈 받을 게 있어. 내가 건물주야. 근데 건물이 이십억짜리인데 이미 오십억의 근저당이 있어. 그러면 뭐 못 받죠? 못 받아요. 근데 이십억짜리인데 근저당이 없어. 그럼 빨리 가압류 등 뭐 채권행위를 해서 경매를 넣어야겠죠. 그게 일 번. 이 번 뭐예요? 우리가 알아, 알고 있는 게 있죠? 요렇게 등기가 안 돼 있더라도 건물만 올라가 있으면 뭐 할 수 있어? 등기할 수 있죠. 누구의, 누가? 돈을 받을 사람이 대신해서. 모르겠으면 법무사님한테 의뢰하시면 돼요. 등기하고 경매 넣어야죠. 요거는 권리관계가 복잡할 리가 없잖아. 그렇잖아요? 그럼 요거 요거 합쳐져서 경매 넣으면 일반인들이 보기에 멀쩡한 부동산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경매를 넣어야겠죠. 자, 세 번째. 아니, 땅에도 이미 왕창 근저당 돼 있고 건물에도 돼 있고 엉망이야. 난 받을 수가 없어. 지금 경매 넣어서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 게 바로 유치권입니다. 유치권은 가압류 등으로 경매를 넣었다 하더라도 그 돈이 모자르면 유치권은 그대로 주장할 수 있으니까 융합해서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근데 유치권은 아시다시피 전문가랑 붙으면 깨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저, 제가 유치권이 있는 물건을 낙찰을 받았어요. 그럼 꼬치꼬치 조사하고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진짜 제가 공사를 했다고 한다면 무조건 점유해야 됩니다. 근데 이 점유가 돈이 많이 들어가요. 사람을 쓰려면. 그래서 보통 경매 물건에서 깨지는 게 뭐다? 그냥 방치해두고 현수막 하나 걸어놨다가 낙찰 될 쯤 하면 이제 사람 쓰이나 아니면 내가 들어와서 점유하는 거야. 다 깨집니다. 그러니까 그게 점유가 힘들다. 그러면 여기 건물이라고 칠게요. 여기 건물이 출입구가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를 용접해버리세요. 열쇠? 이것도 불안합니다. 용접이나 아예 뭐 허물어 버린다거나 세면을 친다거나 막말로 누구도 들어올 수 없게 만드시고 여기다가 테이프 감듯이 현수막을 달달달 감아야 됩니다. 두 번째, 이거 완공 안 됐잖아요. 근데 보통 도급이나 공사 계약서에는 완공 시 돈을 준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다 깨집니다. 왜냐면 돈을 주겠다고 하는 날짜가 지나야부터 유치권이 돼요. 이해 가셨죠? 근데 내가 어 뚝딱뚝딱 하다 보니까 돈을 안 줄 것 같거든? 그러니까 나도 공사를 멈춰. 그럼 거기서 깔고 앉았어. 그럼 유치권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완성을 시켜줘야 돼. 그래서 사실 깊게 들어가면 유치권이 어려운 거야. 유치권 자 입장에서. 우리가 어려운 게 아니라. 그럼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뚝딱뚝딱 해갖고 울면서라도 완공을 시키고 점유를 하던가. 그러니까 돈을 받을 여건을 만들어 놔야죠. 아니면 계약서 자체를 구십 퍼센트 완공 시, 뭐 칠십 퍼센트 완공 시, 아니면 창호를 달시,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해갖고 거기다가 돈을 받아야 될 시기를 매매 계약하면 중도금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해갖고 거기 그 시점을 좀 맞춰 놓으세요. 근데 후자는 깨질 확률이 좀 있습니다. 전자는 완공 시에 난 다 받기로 했어, 십억을. 그리고 완공을 딱 시켜놨어. 그리고 깔고 앉아 있어. 이거는 전문가도 좀 깨기가 어렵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유치권자가 채무자를 상대로 소송을 하세요. 그럼 채무자가 지거나 또는 저는 이제 이런 말하면 좀 그런데 얘랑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같은 편인 경우도 많아요. 야, 이거 십억 받아서 우리 나눠 쓰자. 그럼 어떻게, 내가 소송 갈 테니까 너 응, 답도 하지 마. 그럼 내가 자동 승소하거든? 그럼 이제 유치권 승소 판결을 법원에다 제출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점유 있겠다. 잔금 내는 시기가 이제 도래했겠다. 그리고 판결도 받았겠다. 그리고 경매를 넣으면 경매는 유치권은 경매로 배당받을 수 있는 권리가 없어요. 다만 확실한 유치권이라면 낙찰자 등에게 돈을 요구할 수 있겠죠.
그거를 반대로 생각하면 유치권을 깰 수 있는 방법이 생각이 날 겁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여기 보시면 경매지를 보면 여기 임차인 현황에 어쩌고저쩌고 써있고 뭐 점유관계가 없다 이렇게 나와요. 이거 법원에서 조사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반드시 뭐가, 뭐라고 나와야 돼? 유치권자 김땡땡이 점유하고 있으며 이렇게 나와줘야 돼요. 왜냐하면 유치권은 경매 접수 시에 있어야 되거든, 점유자가. 그러니까 경매 현장에는 누가 가? 감정평가사 가고 법원 직원도 가요. 감정평가사가 이거 써놓는 거 아니에요. 법원 직원이 써놓는 겁니다. 근데 감정평가사는 이런 거 찍어오는 사람이고, 근데 이제 이거 찍어도 이건 신뢰가 없나? 어떤 것도 이제 문이 열려서 딱 해갖고 문, 아, 실내까지 다 찍어. 그럼 점이 없는 거야. 그리고 법원 직원들은 가서 벨 누르고 뭐 전입세대 열람 띄워보고 사업자 등록 띄워보고 해갖고 거기 있는 사람이 딱 등장을 해줘야 아, 이건 점이 있구나. 여기서 팔십 퍼센트가 깨져요, 유치권이. 그래서 경매를 넣는다 또는 넣, 넣기 직전이다. 이때부터 작전을 짜야지, 넣고 나서 뭐 하겠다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좀 있다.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혹시 그럼 유치권 중에 공장에서 임차인이 전기를 증설했다고 유치권을 주장하는 거는 성립하나요?
아, 좀 애매한데요. 어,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성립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유치, 임차인은 유치권을 주장할 수는 있는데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점유관계에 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그 무조건 깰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질문은 뭐였냐면 임차인이 유치권자가 될 수 있냐? 이게 큰 대질문이에요. 임차인은 유치권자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조건이 조금 까다로워요. 임차인은 내가 건물을 뚝뚝뚝 지은 것도 아니고 가장 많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 시설비. 권리금은 요즘에 잘 주장 안 하고요. 내가 여기 미슐랭 요즘 뭐 티비에 재밌는 거 하더라고. 고급 레스토랑에 평당 이천만 원을 들여서 뭐 인테리어를 했어. 그런 거 다 깨집니다. 다 깨져요. 근데 뭐 하나가 안 깨지냐? 내가 나갔는데, 임차인이 나갔는데 새로 들어올 임차인도 반드시 필요한 거야, 그건. 내가 식당 하다가 식당을 하는데 새로 들어올 사람이 만원빵 할 사람이야. 그러면 일억짜리 싱크대도 아무 필요가 없죠. 그런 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반드시 필요한 게 과연 뭘까? 집 같은 경우는 보일러. 아, 나는 워낙 뭐라 <laughs> 열이 많아서 대한민국 겨울에 버텨. 이런 사람은 거의 없거나 아예 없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일러 백오십, 뭐 삼백 이런 거는 유치권으로 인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지금 질문이 뭐였냐면 전기를 설치했다가 아니라 증설했어요. 새로 들어올 사람도 기계를 센 걸 돌릴 사람이야.
그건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기본 공장에 허가난 그것만 인정해 주면 되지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없다고 판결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아마도 좀 높은 킬로와트의 전기가 들어와 있으면 임차인 등을 맞추기가 쉬울 거야. 매매하기도 편할 거고. 그래서 꼭 반드시 뭐 소송으로 가서 이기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합의를 하는 부분이, 그러니까 이기면 뭐야? 뛰어야 될 거 아니야. 증설한 부분. 그거보다는 뭐 호이스트라도 하나 더 돌리려면 아무래도 그냥 합의하는 쪽이 더 나을 것이다 라는 결론을 짓는 바입니다. 자, 유치권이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거든요. 신고한 것만으로도. 그러니까 좀 관심을 더 가지시고, 처음에 잘 모르겠으면 저한테 오시고, 한두 번 해갖고 익숙해지면 그때부터는 저한테 오지 마세요. 독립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또 질문.
법원에서 이제 사람이 나올 당시에는 이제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뭐 화장실 등이나 뭐 불가피하게 법원 직원들이 발견을 못 해가지고 이제 저희 현안상에 그 점유 미상임으로 적힌 경우에.
좋습니다. 이런 게 있잖아요. 내 법원 직원이 왔는데 내가 화장실을 가갖고 아침 비워놨어. 그러니까 법원 직원이 이렇게 아, 아무 점유관계가 없음 써갖고 갔어요. 근데 내가 화장실 갔다는 걸 증명해야 되는 건 그 사람의 입장이에요. 근데 그게 만만치 않을 거야. 게다가 법원은 한 차례만 나오는 게 아니라 수차례 방문합니다. 방문하기 때문에 그때마다 화장실 갔다는 것도 좀 이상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유관계가 조사가 안 되거나 미상인 경우에는 수차례 나가요. 나가갖고 마지막 보고서에 수차례 방문하였으나 이 말이 꼭 있어. 점유관계를 만나지 못하여 오, 법원에 오는 길에 세무사와 동사무소를 들려 사업자 등록과 주민등록을 발급해본 결과 뭐가 있었다는지 없었다든지. 근데 그거는 있었어도 뭐다? 점유가 없는 겁니다. 전입이 있다 그래서 실제 점유를 하고 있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유치권자는 얘기가 달라요. 그래서 수차례 방문하는 걸 힌트로 좀 가져가셨으면 합니다.